네, 안녕하세요. 윌입니다. 어, 오늘은 음, Bitcoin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마침 이제, 어, 이제 뭐 사건이라고 할 수도 있는 것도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은 어, Trading Economics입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지수가 보기 좋은데 어, Bitcoin 차트, 이제 일 년 차트입니다. 그리고 지금 사만 팔천 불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 높았을 때가 육만 칠천 불대니까 거의 한 이만 불 정도 떨어져 있는 상태이죠. 예, 그리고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음, 이 하루 만에 지금 이제 한 여기서는 십 점 이팔 퍼센트 보이시죠? 십 점 이팔 퍼센트인데 예, 여기서는 또 십이 점 육팔 퍼센트. 그래서, 어, 이 Bitcoin은 이십사 시간으로 거래가 표시되기 때문에 한 이제 차트상으로는 십 퍼센트, 십 퍼센트고 여기 숫자상으로 십이 퍼센트인데, 아, 간밤에 제일 많이 떨어졌을 때는 이제 또 십팔 퍼센트 정도 이제 토요일 날 떨어졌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년치를 보시면은 일 년치와 하루치를 보면은 이제 Bitcoin 이제 유에스 달러하고 뭐 이제 엔화라든지 위안화, 뭐 여기 보면 아, 그다음에 원화 이렇게 해서 각 통화별로도 이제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Bitcoin이 아직 이게 이제 탈중앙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좀 가격 표시가, 아, 이게 아, 아, 지금은 뭐죠? 좀 딱 뭐 이렇게 뭐 애플이면 전 세계 어디 가도 애플 주가가 딱 이렇게 정해지지 않습니까? 그런 거하고 조금 다르게, 에, 그럼 탈중앙화 된 모습으로 가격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이제 일 년, 어, 여기는 이제 trading economics 닷 컴 이제 차트로는, 어, 일 년으로는 백사십오 퍼센트 지금 현재 상승 중인데, 어, 토요일 날 십이 퍼센트, 어, 이제 지금 이십사 시간치로 따지면 하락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음, 이제 또 다른 차트 웹사이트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또, 어, 저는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어, 트레이딩 뷰 닷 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제가 남긴, 커뮤니티에 남긴 포스트 보시면은 여기는 이제 차트들 위주로 많이 소개하는 그런 웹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름 자체도, 어, 트레이딩 뷰 닷 컴이죠. 그래서, 어, 이제 그 뭐 제 포스트를 안 보신 분들은 제 커뮤니티 포스트에서 Bitcoin이 이제 내릴 수 있는데, 그, 그러면은 기술적 분석으로는 사만 칠천 불까지 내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어, 제가 며칠 전에 적어, 어, 포스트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되겠고, 거기서 보시면은 그 차트, 그 차트에 이제, 어, 로 기술적 분석하신 분 말씀대로 지금 한 사만 칠천 불대 찍고 이제 다시 오른 것 같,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만 팔천 불대 이렇게 차트, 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트레이딩 뷰 닷컴에서는 옆에 이렇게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관련된 뉴스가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아마, 어, 이제 일반인으로서 Bitcoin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앞에 보셨던, 음, 이 Trading Economics 요, 요 사이트가 편하실 거고요. 그리고 좀 더 전문적인 트레이딩이나 좀 트레이닝이 좀 많으신 분들은 아마 트레이딩 뷰 닷컴이 좀 더 편하실 겁니다. 물론 뭐 각 거래소별로 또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제공하니까 그 거래소 자료도 또 좋으시겠죠. 그래서, 음, 다른 여러 가지 뉴스가 있는데, 어, 이렇게, 어, 피-, 피터 시프라는 사람의 이 기사가 있어서 요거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 어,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음, 이 피터 시프라는 사람은 이쪽 계통 이제 Bitcoin 쪽에서는 유명한 그런 이제 평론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의 이제 의견으로는, 아, 비-, 이번에 Bitcoin 조정이, 어, 에, 제롬 파월이 준 힌트 때문이라는 거죠. 여기 보시면 제롬 파월이 준 힌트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아, 이 테이퍼링 하는 것을 좀 더 일찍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 영 점 이오 퍼센트의 첫 번째 금리 인상이 좀 빨라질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유는 다들 아, 아시다시피 이 인플레이션하고 싸우기 위해서죠. 그래서 이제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아, 또 이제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이 지난 그 뭐죠? 어, 지난 여기, 아, 밑에 있군요. 그래서, 음, 아, 지난 여기, 어, depression 시대로 보면은 지금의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이 예, 상대적으로 또 더 위협적으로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경제적 안정을 위해서, 어, 다른 어떤, 어, 위험 자산들보다도 경제를 지키기 위해서 인플레이션을 조정할 것이다 라는 것이 이제 Fed 또 파월의 그 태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반 투자자들, 특히 Bitcoin 투자자들이 이제 이 고위험군, 어, 특히 이제 요 Bitcoin 같은 고위험군 이 자, 자산을 생각하기를 인플레이션에 관해서 자기 그 이제 뭐죠? 이 value, 가치를 저장하는 기가, 하, 저장하는 그런 어, 도구로 상-, 생각하고, 그런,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인플레이션이 왔을 때 자기 자산을 지키는 도구로 이제 생각해 왔었는데, 그거는 이 사람 이제 피터 시프 같은 데 사람은 그게 반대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cryptocurrency, Bitcoin은 그런 그 인플레이션 헤지 자산은 아니라고 본다는 겁니다.
자, 좀 더 이제 Bitcoin이 이제 떨어진 거에 대해서 좀 자세한 내용을 보면요. 아, 여기 뭐 Bloody Saturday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십 퍼센트 하락했다. 아, 그 다음에 아, 그리고 이제 롱 숏이라고 뭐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좋게 보고 나쁘게 보는 거, 아, 가격이 뭐 올라갈 것으로 보는 거, 내려갈 것으로 보는 거에 따라서 옵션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롱 숏 전략이라고 하는데, 그런 이제 롱 그, 그의 그런 유동성이 지금 일 점 팔 billion에 도달했다라고 얘기하고, 이더리움도 사천 불 밑으로 떨어졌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어, Bitcoin이 사만 칠천 밑으로도 떨어졌었고, 이더리움은 이제 사천 밑으로도 떨어졌다는 얘기죠. 에, 그리고 이제 Bitcoin에 대해서 먼저 얘기가 나오고 이더리움에 대해서 뒤에 얘기가 나오는데, 저는 Bitcoin에 대해서만 얘기를 나눠 보겠습니다. 어, 여기 이제 웹사이트가 제가 말씀드린 그, 어, 이제 트레이딩 뷰 닷컴에 가서 Bitcoin 차트를 찾으시면 이 오른쪽 이쪽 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Bitcoin이 이제 어, 연중으로 보면 어, 세 번째로 이제 크게 오버나이트로 해서 떨어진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Bitcoin은 이제 아주 빠르고 변동성이 큰 그런 어, 변, 변화를 계속 보여주고 있죠. 올해 들어서. 그러니까 그렇지만 이제 세 번째로 이제 큰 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Bitcoin이 이제 거래되는 게 이게 탈중앙화 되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거래소에서 거래가 되는데, 예, 지역 거래소에 따라서는 사만 이천까지도 내려갔다고 합니다. 아, 그렇게 된 이제 이유는 아, 이 거래소 exchange가 거래소겠죠. 이 거래소가 아, 이 고객들에게 유동성을 제공하는데 실패하는 바람에 이제 사만 이천까지도 거래가 되었고, 그 다음에 이 어, 이제 cryptocurrency 거래소 exchange니까 거래소 중에 그 후오비 글로벌이란 회사가 있나 봅니다. 그래서 후오비 글로벌이란 회사에서는 음, 이만 팔천에도 거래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기사가 나와서 아직까지 이제 이 정착이 안 된 예, 그런 모습이겠죠. 음, 그리고 어, 소스는 이제 뭐 내부자들 얘기에 의하면 이렇게까지 이제 음, 크게 많이 떨어진 이유는 이제 이 overheat된, 그러니까 너무 뜨거워진 시장의 원인이 있는데, 그 원인 중에 하나가 레버리지, high leverage죠. 레버리지를 써가지고 어 이제 거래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어, 이게 위에서는 이십, 뭐 이십 퍼센트라 그러고 지금은 십오 퍼센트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거는 이제 뭐 이십사 시간 거래되는 그 마다 그게 표시를 하니까 그에 따라서 표시된다고, 다르게 표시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어쨌든 그래서 이 십오 퍼센트 지금 이런 어, 변동 드라 뭐죠? 어, 조정이 온 상태에서도 high leverage를 이용해서 어, 이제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은 많은 수의 어, 이제 long 전략과 숏 포지션을 high leverage를 써서 투자하는 사람들이 모든 포지션을 다 이제 투자를 하는 거죠. high position으로. 어, 그래서 이제 아 저 high leverage로 다 하는데, 그게 이제 뭐 이 in a matter of hours니까 몇 시간 만에 이런 옵션 투자를 또 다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가격이 떨어졌는데 불구하고 이렇게 옵션 거래가 대량으로 또 들어오기 때문에 가격의 변동성이 더 커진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음, 그래서 앞에 나온 뉴스, 어, 어, 저 뭐죠? Cryptocurrency, 저 Bitcoin의 그 평론가인 아, 피터 시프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보는 기사를 두 가지를 이렇게 엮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어, 파월 의장으로 시작되는 Fed에서 이제 인플레이션하고 싸우기 위해서 테이퍼링을 좀 앞당기고, 어, 그 다음에 속도를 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Fed Fund Rate를 이제 좀 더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리는 것을 좀 더 빨리 진행되게 되면, 그러면 이제 위험 자산, 특히 이제 우리가 믿었던, 어, 가치 저장의 수단이라고 믿었던 Bitcoin은 가치 저장의 수단이라기보다는 그냥 주식과 같은 그런 위험 자산군으로 이제, 음, 움직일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나스닥 떨어지는 것처럼 그런 떨어지는 걸 봤는데, 에, 나스닥이 뭐 지금 큐큐큐 같은 경우에 뭐 이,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떨-, 떨어졌었죠. 그렇지만 Bitcoin이 지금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떨어지는 것은, 아, 그 참여하는 투자자들이, 아, 이제 레버리지를 많이 끼고 들어와서 이 put long에다가도 어, 투-, 저기 포지션을 다 싹쓸이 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Bitcoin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자리를 잡지 않은 위험한 자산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거래소별로 또 여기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아, 고객들이 원하는 그런 충분한 그 유동성을 확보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가격도 좀 약간 뭐 여기 사만 이천 불에서 이만 팔천 불까지 가격도 막 달라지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더욱더 변동성을 확대하고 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Fed라든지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자리 잡으면 그때 이제 Bitcoin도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을 것이다 라고 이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어, 앞에 이 앞에 나온 영상에 보시면은 어, 이 Bitcoin이 연말 랠리를 이제 평균해서 보면 아, 이제 십이월 말 정도에, 지금 이제 주식시장도 십이월 말 정도에 어느 정도 오를 것으로 보죠. 그래서 아, 십이월 말에 주식도 그렇고 Bitcoin도 그렇고 다시 조금 오르는 선상으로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제 하단을 이제 사만 칠천 불대로 지난번 제가 그 말씀드린 포스트에 나온 것처럼 이제 그분은 그렇게 어, 예상했었는데, 그 상단은 지금 이제 오만 팔천 불대에 약간 상단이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연말에 오만 팔천 불대를 어, 칠 수 있을 것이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 그걸 통과하게 되면 아, 그 전 고점, 지금 최, 최고점이 이제 아, 여기, 여기 육만 칠천 대에 가 있죠. 그래서 어, 오만 팔천 대를 뚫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어, 다시 육만 칠천 대까지 또 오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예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하시고, 뭐 저 같은 경우에는 Bitcoin 직접 투자하지 않고 간접 투자하죠. 그래서 코인베이스라든지 그 다음에 어, 마라톤 디지털 이런 쪽으로 이제 투자를 하는데, 어, 그쪽에서도 이제 이런 이렇게 Bitcoin이 움직이면 어, 십 퍼센트씩 이렇게, 어, 금요일에도 십 퍼센트 정도, 마라톤 경우에는 어, 많이 십 퍼센트 하락했었죠. 그리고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니까 좀 더 이제 변동폭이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어, Bitcoin 간접 투자도, 어, 마이닝 컴퍼니 같이, 어, 마라톤 디지털 같이 이렇게 직접 하시는, 하는 회사는 Bitcoin을 따라서 움직이니까 그런 이제 변동성 감안하셔서 하시고, 좀 안정성을 원하시는 분들은 코인베이스 같이 거래소 쪽으로, 어, Bitcoin에 간접 투자하는 거는, 어, 이제 괜찮은, 음, 아이디어라고 생각하고, 비중은 뭐 많이 잡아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어, 밑으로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자, 그래서, 어, Bitcoin이 이제 간밤에 이십 퍼센트 떨어졌다라는 게 있으니까 또 이제 너무 놀라지 마시고, 이제 제 노트 보시는 분들은 아, 그런 일이 있겠구나 아셨을 거니까, 예, 그런 식으로, 어, 좀 더 지켜보는 쪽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행복한 투자 되십시오.